웃기지 말라고 하십시오. 박근혜 대통령, 저 약하고 약하디 약한 여자 대통령이 한 일을 읊어보겠습니다. 자유통일 앞당기는 북한인권법 제정!
잘했습니다!
북한 정권 돈줄 틀어막는 개성공단 폐쇄!
잘했습니다!
종북좌파 섬멸하는 통진당에서!
잘했습니다!
대한민국 지켜주는 사드 배치 결정! 이렇게 어마어마한 분단국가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위대한 업적을 한 분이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존함을 5번 외쳐보겠습니다. 박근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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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위대한 대한민국 여성 대통령 누가 지켜야 됩니까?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우리가 박근혜를 지킵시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는 것이 대한민국의 법치주의, 대한민국의 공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는 길입니다!
박근혜를 지킵시다!
박근혜 대통령이 대한민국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대한민국이다!
우리가 대한민국이다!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대한민국이다!
대한민국이다! 우리가 대한민국 지킨다!
우리가 대한민국 지킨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정상국가입니까? 이 절단난 나라 이미 정상국가 아니었습니다. 분단국가, 두 쪽난 국가, 우리 아들, 딸들에게 이 두 쪽난 나라 영원히 물려주시겠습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2,500만 북한 주민 죽어가고 있죠. 북한 정권 무너지기 전에 지금 대한민국이 무너지게 생겼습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우리가 온전히 서서 2,500만 북한 주민, 북한 동포 해방시키고 우리 같이 자유통일 이뤄낼 거죠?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모두의 구호 외치고 물러가겠습니다. 한마디 한마디 함께 해주십시오. 한라에서!
한라에서!
백두까지!
백두까지!
태극기!
태극기!
휘날리며!
휘날리며!
자유통일!
자유통일!
대한민국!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인지연! 인지연! 인지연!
차게 노래 불러 자유대한 나의 조국 길이 빛내리라.
예, 다음 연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리코리아 대표 조인환 대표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제 고지가 보이죠?
보입니다.
대한민국의 태극기 부대를 이길 어떠한 세력도 이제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뭔지 압니까? 바로 국민의 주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빨갱이들이 국민 주권의 이름으로 직접 민주주의를 한답시고 국가의 모든 기관들을 유린해왔는데 직접 민주주의 이제 합시다. 이제 태극기 들고 우리가 직접 민주주의 이제 할 거예요. 검찰도 없애고 경찰도 없애고 방송심의위원회도 없애고 야당도 없애고 국회도 없애고 언론도 없앨 거예요. 왜? 대한민국의 모든 기관들이 태극기를 든 애국 정상적인 국민들의 의지와 의사를 반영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태극기 들고 직접 민주주의 할 거예요.
맞습니다.
국회 없앨 거예요.
없앱시다.
반역 검찰 구속시킬 거예요.
구속시킵시다.
반란 특검 없애고 구속시킬 거예요.
구속시킵시다.
박여종 구속시킬 거예요.
박유동 구속시킵시다.
방송심의위원회 없앨 거예요.
없앱시다.
국회 날려버릴 거예요.
날려버립시다.
이제 그때가 온 겁니다. 왜? 그들이 직접 민주주의를 원했으니까 직접 민주주의의 맛을 한번 보여줄 거예요. 어디 한 줌의 빨갱이들이 촛불을 들고 청와대를 없애면 대한민국 다 없애는 줄 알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우리 손가락으로 꼭꼭 찍어서 직접 민주주의로 뽑았는 대통령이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을 날려버려서 우리를 무시하려고 하는 세력은 이번에 태극기 깃봉으로 때려 죽여버릴 거예요. 태극기 깃봉 좀 몰랑몰랑한 게 그 깃봉으로 맞아 죽는 맛을 한번 봐야 됩니다.
맞습니다.
우리 우익 애국 국민들이 점잖고 이게 내 땅이고 내 나라고 내 정부고 내 국회고 내 방송국이라고 봐줬더니 이놈들이 수염을 잡고 뜯고 있어요. 지금 이번에 우리가 혼을 내줄 겁니다.
맞습니다.
이제 촛불 세력이 급해가지고 어제 보니까 박지원이가 나와가지고 뭐 야당 원내대표들 끌어내가지고 주절주절 하면서 촛불 세력 모으려고 하는데 뭐라고 하세요?
더 많이 모을수록 더 많이 뿌리를 뽑아버릴 거예요.
뿌리 뽑자!
내가 어제 동해시에서 가서 태극기 집회를 했는데 13일 날은 울진, 그 다음 주에는 강릉, 삼척 다 합니다. 어제 snsTV 같이 가서 했는데 여러분, 대한민국 가장 총구석부터 태극기 물결 들고 일어나서 촛불 든 놈들을 태극기 깃방으로 때려 죽여버릴 거예요.
때려잡읍시다!
이제 그 때가 온 겁니다. 민주화란 이름으로 30년 봐줬으면 하느님보다 더 인내심 있게 봐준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이제 하느님도 분노하고 우리 단군님도 분노하고 부처님도 분노하고 우리 국민이 분노해서 촛불 들고 광우병 일으킨 놈, 최순실 폭동 일으킨 놈 이번에 쓸어버릴 겁니다, 여러분.
쓸어버리자!
박여종이 저게 서울대학에서 윤리를 가르쳤다는데 그걸 읽지를 못하고 있고 서울대 조국이 법을 가르친다는 그놈이 이 판서를 못 읽고 무슨 법학도를 길러내겠어요? 아주 대학 교수들이 눈이 까져서 까져서 이놈들 왜 그런지 알아요? 전부 부정하게 공부를 했기 때문입니다. 공부하면서 공부하면서 도둑질 훈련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공부하면서 바른말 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학대학에서 바른말 해봐요. 쫓겨나는 수가 있어요. 그 불의한 놈들한테 머리를 쪼아린 그 불의가 축적되고 축적돼서 박유준 같은 인간, 조국 같은 인간을 만들어낸 겁니다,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의 지식과 애국적 정보, 구국의 지식, 공정한 정의, 여러분 태극기 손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방송 자기들 멋대로 반란 방송하라고 하세요. 그러나 여러분, 승리는 우리 손안에, 스마트폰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촛불 반란 세력이 시대를 잘못 읽고 스마트폰 시대에 스마트하게 살지 않아요. 아주 스튜핏하게 멍청하게 살고 있어요. 우리는 이 스마트폰으로 스마트폰 혁명, 아줌마 줌마 혁명, 태극기 혁명, 이번에 한 번에 여러 가지 혁명을 단방에 해치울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방송 해관에서 오랫동안에 고생한, 농사하면서 고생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국회에서 그걸 다루려고 오늘 또 변희재 대표하고 국회 윤상현 의원하고 다루려고 하는데, 국회에서 여기 고생하신 분들의 방송 정상화 모든 작업들이 국회에서 수렴돼가지고 어느 정도 처리하면은 우리 그 사람들은 태극기 뻥으로 살려줄 우리가 용의가 있어요.
맞습니다.
나머지 무슨 바른정당의 이름으로 그런 정당을 만들고 국민의 정당 이름으로 반역의 정당 만들고 이런 놈들은 쓸어버릴 거예요, 여러분.
쓸어버립시다.
이번에 우리 국민이 얼마나 무서운지, 세계적으로 우리 태극기가 얼마나 무서운지 반드시 우리가 이번에 세계에 홍보할 기회를 반드시 알려줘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이 태극기 혁명을 이루어서 남한에 있는 반통일 세력, 반민주 세력, 부정직한 세력, 반란 세력, 독재 세력, 국회, 언론, 학계, 법조계에 있는 것들을 싸그리 태극기로서 쓸어내서 온 세상 사람들이 야, 대한민국은 태극기 정말 무서운 거구나. 태극기 건들면은 일본도 무너지고 중국도 무너지겠구나. 여러분, 그 메시지를 이번에 온 세계에 전파합시다, 여러분. 그리고 북한에서 태극기를 멋대로 흔들 수 없는 그 불쌍한 동포들에게 우리 이 힘이 있고 자유롭고 민주적이고 정의롭고 애국적인 태극기를 마음껏 흔들 수 있도록 우리 자유통일 이번에 이참에 남한의 종북 쓸어버리고 자유통일까지 단숨에 우리가 이루갑시다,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하고 잘 우리가 업무를 꾸며서 단방에 끝내버립시다, 여러분. 그래서 백두산에도 이 구호처럼 태극기가 휘날릴 수 있는 그 계기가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이 되도록 우리가 태극기 혁명을 이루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얼마나 고맙습니까? 나도 탄핵했는 놈들 보면요, 자다가도 고마워 싱글벙글 웃다가 갑니다. 저놈들 아니어서 우리가 혁명을 어떻게 이렇게 했는가 참 고맙다. 저 이 생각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조금 힘들지만은 헌법재판소 태극기 물결을, 태극기 세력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촛불 존중하면은 헌법재판소까지 쓸려나갑니다,
맞습니다.
헌법재판관들 서울대 조국처럼 정신없는 사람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려서 헌법재판소가 탄핵을 기각하지 않으면은 검찰, 언론, 국회, 반란, 반역의 마지막으로 방점을 찍으면서 부역하는 집단이 헌법재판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헌법재판소 판관 만약에 판결을 잘못 내리면은 태극기 깃봉에 가장 먼저 맞아 죽을 겁니다, 여러분. 이 맞아 죽는다는 말은 상징적입니다. 사람이 죽어서 죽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 박효종이 저 목숨은 살았지만 저 살아있는 인간이에요. 이미 죽은 인간이에요.
죽은 인간입니다.
죽은 것보다 못한 인간입니다. 저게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 집구석에 가도 인간 취급 못 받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그래 살면 안 됩니다. 자기에게 준 직책 손해봐도 손해 안 봅니다. 지금 머리가 나빠서 그렇지 지금 똑바로 JTBC 똑바로 심어야 하면 영웅됩니다. 안 그래요?
맞습니다.
태블릿 PC 조작해 방송에 내려고 여러분, 저 병신 같은 게 영웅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가리가 나쁘다는 겁니다, 여러분. 양심만 불량한 게 아니고 머리도 나빠요.
맞습니다.
그게 서울대에서 윤리를 가르쳤으니까 온 대한민국 빨갱이들 벌벌 하겠지. 안 그래요?
맞습니다.
할 말 태산 같지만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더 이상 말씀 안 드렸어요. 여러분, 제가 말 안 들어도 여러분 태극기 들고 무엇을 하는지 우리 알죠? 반드시 혁명을 이룹시다, 여러분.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을 다시 회복시켜서 남은 1년 동안에 종북 좌익 세력 쓸어냅시다, 여러분. 대한민국 만세!
만세!
박근혜 대통령 만세!
만세!
태극기 부대 만세!
만세!
박효종 아웃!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영환 대표님께 큰 함성 5,000원 발사! 박효정을 때려잡자! 박통일을 때려잡자! 손석희를 때려잡자! 손석희를 때려잡자! 박효정 너! 같이 따라합시다. 박효정 너! 조중동포의 계좌! 박효정 너! 조중동포의 노예자! 음악 주십시오.